himepcy? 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바로 하이맵시의 작은 친구들을 소개해보려고 해요. 제 요즘 인스타그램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요즘 아주 인형놀이에 푹 빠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모아온 다양한 인형들을 소개해보려고 해요. 그럼 지금부터 제 통장을 통장으로 만들었던 굉장히 비싼 몸값을 자랑하는 한정판 인형들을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제가 아주 최근에 직구를 통해서 드디어 택배를 받게 된 디즈니 스토어 제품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이게 바로 제가 가장 최근에 해외로부터 배송을 받은 미니 베이비돌이에요. 보통 많은 분들이 베이비돌은 되게 많이 갖고 계세요. 성인분들 뿐만 아니라 어린이들까지 되게 두루두루 베이비돌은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요. 어, 실제 아기만한 크기 사이즈가 베이비돌이고요. 요거는 되게 작죠? 제 손바닥만한 사이즈의 미니 베이비돌이에요. 그래서 어, 실제 그 베이비돌보다 더 작게, 더 미니미하게 만들어 놓은 게 바로 요 미니 베이비돌이고요. 제가 이번에 디즈니 스토어에서 몇 채를 구입을 했냐면요. 우선 백설공주, 그리고 요건 앨리스, 그리고 겨울왕국의 안나, 긴 머리에 라푼젤, 짜잔! 그 마지막으로 미녀와 야수의 벨까지 이렇게 총 다섯 채를 구입을 했습니다. 플레이 세트라고 불러요. 이 상자 안에 이렇게 플레이할 수 있는 다양한 소품들까지 같이 세트로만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관하기도 편할 겸 구입을 했는데, 인형놀이를 실제로 하지 않은 어른분들이시라면 그냥 요 상자째로 요렇게 진열을 해둬도 충분히 액자처럼 예쁘게 보관을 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또 요렇게 저처럼 여러 채를 구입하게 되면 각 소품들을 어, 섞어서 쓸 수도 있죠. 그래서 실제로 인형놀이 할 때는 조금 더 다양하게 창의적으로 가지고 놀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아요. 자세히 보면 이 미니 베이비돌도 이 몰드가 다 달라요. 얼굴형이 다 다르고 눈 모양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다 달라서 저는 일부러 골고루 다 주문을 했거든요. 어, 요런 라푼젤 같은 경우에는 눈이 동그란 편이고 얼굴도 둥근 편이고요. 요 백설공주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요런 볼살이 살짝 사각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어, 그렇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우선 이 미니 베이비돌들을 <laughs> 리페인팅할 생각을 가지고 구입한 제품들이 몇 개 있어서 어, 좀 고생을 할 것 같아요. <laughs> 처음부터 이렇게 페인팅이 딱 마음에 드는 경우도 있긴 한데 요런 라푼젤 같은 경우에는 좀 리페인팅을 하면 더 제 마음에 들 것 같아서 조만간 또 같이 리페인팅도 해보도록 해요.
그리고 이어서 제가 인형을 처음 구입하게 만들었던 바로 그 <laughs> 시작! 짜잔! 이게 바로 저희 집에서 가장 높은 몸값을 자랑하는 겨울왕국의 엘사 여왕님이에요. 제가 가장 먼저 디즈니에서 인형을 구입하게 된 게 바로 이 한정판 대관식 버전이에요. 이거는 오천 채만 한정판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저는 아마존 직구를 통해서 경매 상품을 구입을 했는데요. 거의 뭐 관세랑 이런 거 다 하니까 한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거의 프리미엄이 <laughs> 최고조를 찌를 때 그때 구입해서 거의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주고 구입한 대관식 엘사예요. 사실 이게 아마, 어, 디즈니 스토어에서 막 줄을 서가지고 밤샘을 해서 그렇게 구입을 했다면 이거 정가는 아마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일 거예요. 그 정가 가격 대비로는 굉장히 퀄리티가 뛰어난 편인데 저는 어, 백만 원 주고 구입한 것 대비는 퀄리티가 그렇게 뛰어나지 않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미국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어, 정말로 그렇게 줄 서서 살만한 그런 한정판인 것 같아요. 한정판들은 크기가 일반 클래식 doll 사이즈보다 좀 더 크고요. 그리고 옷 같은 것도 디테일이 굉장히 예뻐요. 속눈썹 같은 디테일도 굉장히 꼼꼼하게 작업을 한 걸 볼 수가 있고, 요거는 감히 비싼 몸이라 꺼내서 개봉해서 두질 못해요. 이대로 그냥 <laughs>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겨울왕국을 굉장히 감명 깊게 봤거든요. 기존에 디즈니에 없던 여성 캐릭터가 등장했죠. 바로 이 엘사라는 캐릭터. 약간 흔치 않게 어, 조금 우울한 캐릭터기도 하고 또 굉장히 독립적인 여성이기도 하고요. 어, 약간 기존에, 어, 디즈니에서 추구하던 그런 여자들이 요런 공주의 이미지였다면 처음으로 여왕이라는 그, 어, 단독으로, 그러니까 왕자가 필요 없이 단독으로도 이렇게 멋있는 여성이 <laughs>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겨울왕국에서 엘사라는 캐릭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엘사를 처음에 모으기 시작하다가, 어, 같이 이렇게 둘이 같이 있어야 조금, 어, 프로즌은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안나도 같이 드리고, 이건 클래식 doll이라고 하는데요. 어, 바비 인형 정도 크기의 사이즈예요. 보시면 요 정도? 생각보다 좀 커요. 좀 그렇게 미니미한 사이즈는 아니고, 요건 기본 겨울왕국 버전이고요. 한국어로는 뭐라 그러지? 겨울왕국 열기 버전? 프로즌 피버 버전이 있죠. 그래서 <laughs> 프로즌 피버 버전도 최근에 구입을 해왔어요. 안나 엘사 세트예요. 이렇게 세트로만 팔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좀 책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책처럼 이렇게 실제로 열 수도 있고, 이건 이 장식 요대로 세워놓기도 참 좋겠죠. 어, 지금 에, 안나 버전만 있어서 안나 버전만 구입했는데 여기에 이런 그 장식들, 소품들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같이 들어있어요. 저는 이 소품도 탐나고 안나 엘사 같이 있는 것도 탐났는데 이렇게 따로 안나 따로 엘사 따로 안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굳이 여기 안나 하나 있는데 여기 또 안나 엘사 있는 걸로 또 샀어요. 뭐 하나는 리페인팅하고 하나는 그냥 보관하고 뭐 이런 용도로 어, 써야 되겠다라고 생각은 했어요. <laughs> 어떻게든 써야죠. 아까우니까. 그리고 제가 프로즌을 굉장히 좋아해서 짜잔, 이런 피규어까지 모으고 있어요. 요건 넨도로이드라는 어, 피규어 제작사의 피규어인데요. 요렇게 귀여운 이등신이에요. 그리고 어, 정말 다양한 애니메이션 캐릭터들을 다 이런 식으로 팔아요. <laughs> 남친이 넨도로이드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지금 남친 집에는 수십 채가 있다고 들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이제 안나와 엘사 요 세트를 가지고 있어요. 넨도로이드가 좋은 점이 이렇게 다 분리가 돼요. 조금 무섭기는 하지만 이렇게 앞머리 이렇게 막 분리시켜가지고 표정도 바꿀 수가 있고요. 어, 좀 다양하게 파츠들을 활용할 수 있어서 어, 남친처럼 넨도로이드를 막 몇십 개를 모으는 이유가 막 여기 있는 소품 여기다가 활용하고 싶고 뭐 얼굴이라든지 뭐 모자 같은 거 바꾸고 싶고 옷 같은 거 바꾸고 싶고 할 때 다 할 수 있거든요. 어, 저는 이제 요렇게 안나와 엘사 세트를 가지고 있는데 거의 갖고 놀진 않고 이대로 <laughs> 보관하고 진열만 해놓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요즘 인스타그램에 한창 업로드하고 있는 귀요미들이 있죠. 짜잔! 제가 요즘 빠져있는 <laughs> 요 육일돌이에요. 육일돌은 육분의 일 doll이라고 해서 실제 크기 육분의 일 사이즈로 만들어 놓은 아주 작은 인형이에요. 크기가 굉장히 앙증맞죠? 얼굴도 진짜 뭐, 요, 요 손가락만 하고 진짜 귀여워요. 제가 인형놀이에 갑자기 빠지게 된 이유, 그 이전에는 그냥 인형을 collecting하는 걸로 만족을 했었는데요. 어, 최근 들어 갑자기 인형놀이를 하고 있죠. <laughs> 서른 살을 코앞에 두고 막 인형놀이를 하고 있어요. <laughs> 인형놀이에 빠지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얘였어요. 요게 지금 보시면 여기에 담겨있던 아이고, 지금 원피스는 원래 빨간색 땡땡이를 아주 예쁜 옷을 입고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옷을 만들어서 원피스 만들어준 김에 요거 입혀준다고 이렇게 입혀놨는데요. 여러분 화장품 브랜드 베네피트 아시죠? 베네피트에서 인형 작가인 아토마루 분과 콜라보레이션을 했어요. 그래서 탄생한 게 바로 요 음, 베네피트 베네겔 아람이라는 인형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 세트 안에 요 인형과 다양한 소품들 다 들어있고요. 지금 보면 요 베네밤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베네밤을 포함해서 요 파츠, 어, 소품들, 어, 총 가격이 정가가 아마 한 이십칠만 오천 원인가 이십팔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고, 저는 프리미엄을 조금 더 붙여서 삼십만 원에 가깝게 구입을 해왔어요. 지금 이게 아마 일, 이 년 전에 크리스마스 한정판으로 제작이 됐던 그런 인형이어서 지금은 중고로밖에 구할 수가 없고요. 그 당시에도, 어, 굉장히 막 경품을 통해서 막 구하기가 어려웠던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저는 그때 하필 미국에 있을 때여가지고 딱히 누구한테 부탁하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중고 매물에 프리미엄을 붙여서 구입을 했고요. 베네피트 베네겔 아람이 좋은 점은 딱 요거 한 박스만 있어도 인형놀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여기 보면 베네피트 쇼핑백이라든지 그 안에 뭐 부츠, 원피스, 그리고 여기 막 강아지 모양 가방, 풍선까지 진짜 많은 분들이 탐내는 그런 소품들이 여기 그냥 다 들어있어서 저 같은 인형 초보자를 인형의 세계로 이렇게 끌어들이기 너무 좋은 그런 구성이었던 거죠. 저는 원래 이거 이대로만 이렇게 진열을 해놔도 너무 예뻐서 그냥 collecting할 생각으로 구입을 했는데 꺼내서 보니까 너무 앙증맞고 예쁘고 옷도 막 이렇게 입혀봐도 다 잘 어울리고요. 몸매 비율이 되게 좋아요. 보면 지금 다리가 되게 딱 제가 좋아하는 다리, 딱 예쁜 다리, 너무 마르지도 않고 너무 통통하지도 않은 딱 그런 다리, 이 비율도 딱 제가 너무 좋아하는 비율이어서 제가 평상시에 굉장히 좋아하던 인형 작가님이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화장품 브랜드와 콜라보를 했다니 이건 무조건 사야만 해! 막 이러면서 구입을 했는데 역시나 아니나 <laughs> 다를까 엄청나게 그 매력에 빠져들어서 한동안은 진짜 막 밥 먹고 한번 쳐다보고 자기 전에 한번 쳐다보고 <laughs> 쳐다보는 낙으로 막 살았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인형의 세계에 미친 듯이 빠져들었어요. 얘가 바로 그 아토마루 작가님이 만드신 사랑이 필요한 도란도란 인형이라는 인형인데요. 요거는 이제 본인이 커스텀을 해서 가지고 놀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얼굴에 페인팅이 하나도 안 돼 있고 머리도 그냥 길게 알아서 자르라 뭐 이런 거죠. 그렇게 되어 있는 앤데 이전에 주인분이 머리를 단발로 이렇게 커스텀을 해줬고 이 메이크업도 비전문가이시긴 하지만 딱 제 취향에 맞게 이렇게 커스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요걸 중고로 들여왔고 인형에 크게 관심 없던 많은 분들이 그래도 요 도라니는 <laughs> 되게 예쁘다고 많이 말씀을 해주셔서 뿌듯했습니다. 요 아토마루 작가님의 아라미들은 보시다시피 얼굴도 아주 작고요. 다리 라인, 아, 각선미 아주 그냥 최고예요. 한층 더 그 씹덕 포인트가 있는 그런 인형을 발견했어요. 짜잔! 바로 요게 어, 뿌띠치카 일명 닉네임 말랑빵떡이라는 인형인데요. 요 인형은 보시면 자, 얼굴이 조금 더 크고요. 다리 살도 좀 더 통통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아람이랑 놓고 보면 얼굴 크기가 좀 차이가 나죠. 얼굴 크기부터 전체적인 그 몸 크기가 조금 더 차이가 나요. 얘는 어 조금 소녀? 소녀 이미지라면 얘는 좀 더 아기 같은 이미지예요. 볼살도 더 빵빵하고요. 그래서 되게 아가아가한 그런 귀여운 매력이 있어요. 막 요거는 제 남친이 되게 좋아해서 지금 팔까 말까 고민하다가 못 팔고 있어요. <laughs> 뜻밖의 쌍둥이를 들여오게 됐는데요. 원래 쌍둥이 컨셉으로 나왔거든요. 천사 같은 그런 이미지고 그리고 머리에 자세히 보면 요 천사 링도 달고 있어요. 디테일이 되게 예쁘죠?
옷 같은 것도 그렇고 날개 뭐 이런 부분이 굉장히 뭐 여성스럽고 막 아주 샤랄라한 <laughs> 그런 이미지, 여리여리한 이미지? 그런 이미지라서 눈을 자세히 보면 눈 안에 하트가 또 들어있어요. 이런 십덕 포인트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또 빠져들게 되는 거죠. <laughs> 그럼 지금까지 하이맵시의 작은 친구들 소개였고요. <laughs> 이 작은 친구들이 제 유튜브, 인스타그램, 블로그 등등에서 앞으로 다양하게 <laughs> 등장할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팔로우 해주시고 함께 재미있는 놀이들을 해볼 건데요. 혹시 다양한 의견이 있다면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만들 때 참고를 하도록 할게요. 그럼 떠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해주시면 우리 앞으로도 계속 만날 수 있으니까 구독하기 해주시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laughs>